안녕하세요. 아리아다육입니다. 지금 이 아이가 큐빅 크로스티라는 아이인데 이 아이도 엄청 햇빛 요구량이 많은 아이예요. 마구 자라는 분갈이를 23년도에 해놨던 아이인데 중구난방 지 마음대로 지금 수영을 하고 있어서 이 아이도 지금 화분을 옮겨주려고 해요. 아이고, 지 마음대로 그냥 막 자랐네. 지금 목대에서 이렇게 밑에서 이렇게 막 아가들이 나오면은 어찌라고 밑에서 이렇게 막 나오네요. 그래서 조금 롱분에다가 식재를 해줄까 해요. 여기는 목대를 망가졌구나. 목대가 고사가 됐네요. 목대가 고사가 돼서 이렇게, 그러면은 다 분리를 해야 되겠죠? 본 목대는 고사가 됐고요. 정말 얘네들 잘 안 돼. 이 아이들이 아마 목대로 이렇게 크기 때문에 물은 아마 좋아할 거예요. 잎장이 다른 애들에 비해서 얇잖아요. 얇은 애들이 물 요구량은 좀 많은 편이에요. 대신에 얘는 정말 못 자라더라고요. 그래서 흙을 좀 박하게 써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물을 먹어서 지금 잎장이 다 떨어지긴 하는데 떨어진 잎장들은 다 떼내버리고 다시 한번 이쁘게 커주길 바라면서 여기 이 화분에다가 역시 배수층은 휴가토를 넣고, 이렇게 꽂아 넣고, 이렇게 놓고, 가운데만 먼저 잡아야 되나? 뒤로 몰릴까? 좀 잎장이 큰 아이들을 해놓고 잘라서 꽂아 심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해년마다 그냥 꽂아 심기를 했는데, 하고 목대를 다 쳐. 다시 살아. 큰 애를 뒤로 해놓고 그냥 목대를 다 잘라서 그냥 꽂아 볼게요. 너는 왜 이렇게 삐뚤어졌니? 이건 더 잘라. 더 자르고. 앞에가 빌려나? <laughs> 참. 올망졸망. 올망졸망이 됐네. 여기 다 떨어졌다. 물을 먹었더니 계속 떨어져. 잎장도 잘 떨어지고. 아이고, 이런. 앞으로 이렇게 해서 생뚱맞나? 뒤에만 너무 커가지고. 좀 생뚱맞아 보이긴 하는데 그래도 아이고, 힘든 아이야 너희들.
그냥 막 꽂죠? 포기하는 아이나 마찬가지예요. 살 수 있는 아이들은 살고 뿌리를 내려서 이렇게 해서 그냥 복토를 해주고요. 너희들 진짜 화분이 아깝다. 화분이 이쁘다 진짜. 이렇게 안 예뻐가지고. 잘 못 키우는 아이 중에 하나죠. 이 아이들이. 이렇게 놓고 지지를 해서 너희 둘이 이렇게 붙어. 이렇게. 그래도 나름 해결은 됐네요. 자, 멀리가 지저분한 애들. 자, 이렇게 큐빅 프로스티 이 아이 식재를 마쳤습니다. 제가 그래도 색깔은 이쁘게 들어오네요. 자, 큐빅 크로스티 식재를 마쳤습니다. 감사합니다.